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텝스19 송승호입니다. 오늘 시험 잘 보셨나요? 저는 이제 양재고 쪽에서 봤는데 오랜만에 강남구에서 고사장이 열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많이 몰렸고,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방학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응시 인원 자체가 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응시 인원이 늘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에 따른 점수 배점의 영향도 예상이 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이번 총평 영상에 담았으니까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1부에서는 파트별로 특이사항을 좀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 바로 이어서 논란이 되는 그런 문제들, 학생분들께서 이제 시험 직후부터 지금까지 각종 경로로 질문 주셨어요. 이메일, 뭐 댓글, 카페 등등. 그래서 그런 것들 모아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트별로 들어가면요. LC 파트 4, 특히 파트 4가 어려웠습니다. 31번부터 36번 6문제인데요. 텝스가 출제할 수 있는 난이도의 마지노선에 다다르지 않았나, 이 6문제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절대 못 풀 문제냐? 그건 절대 아니죠. 하지만 그래도 좀 정보량이 많아가지고 듣는 이로 하여금 되게 불편한 영역이었고, 이 흐름을 잘 따라가다가 한 번이라도 흐름이 끊기면 풀기 힘든 그런 파트였지 않았나, 이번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휘 문법이 있죠. 어휘 문법 같은 경우는 뭐 난이도가 거의 뭐 그렇게 큰 편차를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변동폭이 크진 않은데 그래도 이번에 난도가 소폭 상승했다. 예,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C 같은 경우는 여러분 좀 느끼셨습니까? 평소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해석 지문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문을 해석하는데 까다로웠는데 그게 문장 구조도 약간 좀 까다롭게 출제된 것 몇 개 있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정보량이 지문 하나에 되게 많이 출제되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저기 맨 마지막 세트에 뭐가 있습니까? 별의 생성 과정이 있었죠. 그 되게 많은 생소 개념들이 나오고요. 약간 토플스러운 지문이었어요. 뭐 그런 식으로 좀 중간중간에 해석력을 요하고 많은 정보를 캐치해야 되는 그런 지문 문제들이 출제됐기 때문에 평소보다 이 독해 페이스가 좀 느려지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로 인해서 페이스가 말린 분들도 계시지 않았을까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아시겠죠? 다만 RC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추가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지문들을 제외하고 한 50%가량의 지문들은요, 상당히 쉽게 출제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위권 학생 기준으로 보면요, 한 문제를 한 1분 10초, 1분 정도 잡고 고난도 문제 한 1분 30초 잡고 풀면 돼요. 그런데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요, 1분 잡고 풀 만한 문제들이 좀 줄어들었고 오히려 한 30초, 40초 만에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지문 구조도 정말 깔끔하고 뭐 쏘아보기 하는 분들은 금방 쏘아보기 되고 또 게다가 해석도 쉬워가지고 오답도 고민할 거 없고 바로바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서 사실 이 두 개 변수를 종합해서 아마 이번 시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뭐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그럼 이 현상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하고 그 다음 시험부터는 어떤 대비가 필요할지 넘어가 볼 텐데요. 일단 요 점에 집중해서 보면요. 요런 정도의 점수 분포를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게 이제 RC 기준으로 240점 만점이죠. 자, 여기 다 맞았을 때 기준으로 240점 나오겠죠. 아마도 예, 나올 겁니다. 그리고 한 7문제 틀릴 때까지는 그래도 점수의 감소폭이 좀 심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240문제를 이제 35로 나누면 그래도 한 7점 정도잖아요. 한 문제당 7점 좀 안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7문제 정도까지 틀릴 때는 한 문제당 평균 뭐 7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10점에서 11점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정도 예상이 돼요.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텝스가 정확히 기준을 공개하지 않아서 정확한 건 몰라요. 근데 대략적으로 이 기울기가 이때까지는 좀 깊을 거라는 거는 좀 어느 정도 제가 확신이 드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 해석하실 때 뭐 240점 기준으로 여기가 반이니까 뭐 반타작 이상이지 않냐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이해를 그냥 돕기 위해서 이렇게 좀 급격하게 기울기를 넣어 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7문제까지는 기울기 좀 깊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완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LC 같은 경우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사실 이제 1번부터 40번 총 40문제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초고난도 시험은 아니었어요, 이번이. 다만 이제 상위권 기준으로 봤을 때 고난도 문항들이 뒤쪽 부분에 배치됨에 따라서 이 한 12문제까지 틀리는 학생들은 그래도 감소폭이 좀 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 나머지 문제들은 그래도 좀 쉬웠기 때문에. 다만 독해에 비해서는 이 기울기 폭이 조금 그래도 덜 가파르겠죠. 좀 완만하겠죠. 왜? 그래도 독해가 더 뭔가 까다로운 문제들이 소수였으니까요. 그쵸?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이 12문제라는 게 40문제 중에 12문제니까 30%입니다. 그쵸? 그래서 한 30%까지는 감점이 좀 심할 것 같아요. 그리고 RC 같은 경우는 35문제 중에니까 20%죠. 예, 요 정도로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대충 느낌만 보시면 돼요. 절대 아무도 정확한 건 알 수 없으니까요. 아시겠죠? 그런데 이제 뭐 자료 해석은 이 정도로 하시고요. 사실 이제부터 더 중요한 건 뭐냐, 앞으로의 시험 어떻게 준비할 거냐. LC 같은 경우는 파트 4랑 5가 만약에 계속적으로 이 정도 난이도로 출제된다 라고 봤을 때는요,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텝스19 수강생이라든지 무료 강의들을 많이 봐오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실 수도 있는데요. 파트 4, 5랑 파트 1, 2, 3이랑은 엄연히 준비 방식이 분리되어야 되고 그래야만 성적이 빠르게 오릅니다. 뭐냐면 파트 4, 5가 유난히 안 나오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1, 2, 3에 비해서 유난히 안 나오시는 분들은 아마도 독해 성적도 청해에 비해서 더 안 좋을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파트 4, 5는요. 일단 독해력이 선행되지 않으면 애초에 성적이 잘 나올 수 없는 영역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직독직해라고 하죠. 직독직해. 이게 안 되면 직청직해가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직독직해가 되는 분들이 직청직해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파트 4, 5, 만약에 이번에 4, 5가 유난히 정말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그렇게 대비를 할 거면 독해력을 키우는 게 관건입니다. 정말 좀 아이러니하죠? 청해를 잘 못 봤는데 독해를 키워라? 아마 여러분들 이 부분 다른 학생들보다 유난히 어려웠다 느끼신 분들은, 애초에 어려웠으니까 유난히 어려웠다 느끼시는 분들은 이 독해력을 키우시는 거를 무조건 강추드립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RC 쪽을 볼게요. RC 같은 경우는 물론 기본적으로 좀 쉬운 문제 많이 출제됐다. 이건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이번에 좀 특이하게 이런 정보량이 많고 까다로운 해석을 요하는 지문들이 그래도 다수 출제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여기에서 페이스가 말리거나 좀 꼬였더라면 성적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 부분이 앞으로 쭉 이어진다 라고 봤을 때 대비할 수 있는 대비법은 뭐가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청해에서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정보량이 많고 까다로운 해석을 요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해석을 꼼꼼히 할 수 있어야만 좀 타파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예요. 넘을 수 있는 장애물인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출제 경향이 지속된다 라고 봤을 때는 직독직해 훈련이 필수예요. 이거는 사실 제가 뭐 거의 사실상 만점이잖아요. 599점. 그 정도인 학생에게도 저는 앞으로 대비하기 위해서는 직독직해를 하시라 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이게 정확하고 빠르게 chunking을 큰 단위로 가져가면서 빠르게 빠르게 정보를 처리해 나갈 수 있어야만 이런 함정이나 출제 경향에 빠져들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까다로운 해석에는 직독직해 훈련이 필수다. 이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되게 좀 원론적인 얘기예요. 그쵸? 해결 방안은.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설명드리자면 결국에 이 네 개의 출제 포인트를 좀 관통하는 하나의 메시지가 있다면 이번 시험의 출제 경향상 아마 직독직해 훈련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 경향이 유지되느냐 안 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인데 지켜봐야 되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직독직해 훈련을 해줘서 나쁠 건 전혀 없는 거죠, 학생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결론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제가 이제 이전 총평 영상도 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도 중간중간에 지문 해석이 어렵게 출제됐다, 문장 해석이 어렵게 출제됐다, 이런 코멘트를 다는 후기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직전 시험도 아마 그랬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출제 경향을 어느 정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만 아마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것도 감안하고 접근 시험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좀 지루한 얘기는 끝내고 이제 여러분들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죠. 하나하나씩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LC에서는요, 뭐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세일즈 감소한 회사가, 그 문제 있었잖아요. 세일즈가 감소했다. 그래서 우리 일단 채용하는 것을 조금 suspend 하자. 그런데 AI 부서는 좀 그래도 유지한다. 왜? 여기 우리 유망주니까. 그런데 AI가 그러면은 가장 큰 부서냐? 그건 아니었죠. West Coast에 있는 그 브랜치를 내는 것은 그러면은 제때 내느냐 아니면 좀 연기가 되느냐? 연기가 불가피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연기가 불가피하다. 그 다음에 RC, 링컨이랑 카이사르, 줄리우스 시저 맞나요? 어쨌든 카이사르와 링컨의 암살에 대해서 이게 평행관계냐, parallel 하냐, 아니면은 뭔가 거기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영향을 받았느냐, 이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일단 정답은 이거고요. 정말 쉬운 문제인데 지난번에 제가 이제 599점 나왔을 때 후기 영상 올려드리면서 논란 문제를 뭐 종결한다 해가지고 막 A4 용지 들고 설명드렸던 게 있습니다. 거기서 요점이 뭐였습니까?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는 주제, 즉 지문을 아우르는 핵심 개념, 테마를 담아야 된다. 그렇죠? 세부 내용, 맞는지 틀리는지 집중하지 말고 일단 이게 지문의 주제냐 아니냐, 여기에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문제 지문을 보시면요, 쭉 얘기하는 게 결국에 뭐 링컨도 나오고 카이사르도 나오고 계속 얘네 둘을 비교하죠. 그리고 실제로 맨 마지막에 이 둘이 관계 막 연관이 있다, 되게 비슷하다, 그리고 결말도 비슷했고 사회의 이들에 대한 반응도 비슷, 이런 얘기 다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아우르는 얘기는 결국에 이쪽 부분밖에 없습니다. 영향을 받았다, 설령 맞다 하더라도 중간에 일부분에 약간 디테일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주제 찾기 문제예요. 여러분들 이 문제 유형별 접근 훈련을 하지 않고 이 질문, 발문 읽는 것을 소홀히 하면요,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 매번 지금 논란이 되고 그 논란이 되는 논란 속에서 명확한 기준이나 근거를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결국에 정확한 문제 유형별 풀이법을 제대로 훈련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런 것을 좀 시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얘기가 길었는데 잔소리가 죄송합니다. 다음 또 RC 블루라이트 얘기 나와가지고 이 지문이 사실 엄청난 정보량이 들어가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뭐 되게 어려운 뭐 이런 건 아니었는데 개념들이 상당히 막 특이한 거, 뭐 블루라이트, 뭐 immune, 뭐 organ 등등 용어들이 나오면서 이들 간의 관계가 막 나왔고 이 관계들마다 선택지들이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정확한 해석이 빠르게 되지 않았더라면 여기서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오답을 고르고 이런 학생들이 좀 꽤 됐을 거라고 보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힌트는 어디 있었냐면 결국에 뭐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over, 그러니까 과도하게 사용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반응을 해서 immune system이 과도하게 반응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immune system을 moderate 해야 된다, 좀 줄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던 선택지가 정답이었던 것이죠. 그 다음 언어에 관련돼서 뭐가 있었죠? 그 시간 감각과 공간적인 감각이 일반 대부분의 언어에 반대되는 되게 특이한 언어가 있다. 즉 이제 영어로 보면은 똑같은 예시가 있었죠. I look forward to, I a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라고 하는데 looking forward, 앞을 내다본다 이런 얘기인데 특정 이 언어에서는 looking backward to라는 게 이제 기대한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된다. 그래서 이것 또한 상당히 좀 헷갈리는 개념을 여기는 조금 더 표현들도 어렵고 해석 자체가 문장 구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정보를 제대로 캐치 못했다면 선택지에서 헤맸을 것이고 사실 얘네들 다 특히 얘네들은 지문 이해가 해석이 정확히 됐으면 선택지에서 그렇게 헷갈릴 만한 보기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약간 그래도 함정을 판다고 판 거예요, 텝스가. 칼로리 표기를 하면 이제 좀 식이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렇죠? mislead는 오해하게 만든다잖아요. 그게 아니죠. 스트레스 받게 한다. 이거였는데, 왜냐면 계속 신경 쓰잖아요. 칼로리 보고. 저는 이제 식이장애는 없지만 어제 이제 맥도날드 먹으러 가서 거기 옆에 표시된 그 칼로리 하나하나 막 다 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식단 관리하시는 분들은 엄청 그런 거 보면서 더 스트레스 받겠죠. 그래서 스트레스였고, mislead가 왜 좀 오답의 함정으로 낼 수 있었느냐. 사실 일반적으로 텝스가 이런 오답을 낼 때는요, 그냥 마이너스면 대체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그 식이 장애가 있으신 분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라고 하면 그냥 그게 정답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는 지금 둘 다 마이너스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지금 얘가 B였나? 얘가 D여가지고 먼저 봤잖아요. 그래서 아, mislead? 이게 마이너스니까 맞지 않나? 그리고 넘기셨을 분들을 좀 골라내기 위해서 이런 함정을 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요. RC 추론 세 문제 알파벳 뭐냐. 사실 제가 알파벳으로는 기억을 못해요. 항상 총평 영상에 댓글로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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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벳이 뭔가요? 좀 헷갈립니다. 항상. 그렇게는 제가 문제를 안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이번 시험에도 뭐 예를 들어서 B가 연달아 4개 나온 경우도 있고 한데요. 그리고 뭐 어디 파트 시작할 때 A, B, C, D, C 막 이런 식으로 막 지그재그로 나온 경우도 있고, 사실 문제를 정확하게 그냥 풀고 찍고 처리해내는 고득점자들일수록 선택지를 전혀 안 봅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선택지 알파벳으로 물어보시는 거는 약간 정확한 대답을 얻을 수 없을 거예요. 물론 저도 이제 그런 학생들의 습성을 이해해서 앞으로는 조금 더 신경 쓸 예정인데 또 지금 잔소리하는데 죄송하고요. 아마 제 예상, 지금 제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ADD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더 정확히 기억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트에 별 생성 과정이 있었죠. 그래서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1번부터 쭉 풀어내는 분이 시간 압박이 있었더라면 애초에 마지막 세트까지 가가지고 쭉 읽지 못해서 선택지에서도 문제풀이를 실패한 경우가 있었을 수는 있는데요. 만약에 좀 시간적 여유가 돼가지고 34, 35까지 도착했더라면 지문은 약간 해석하는데 좀 까다로웠더라도 사실 문제 자체는 조금 쉽게 출제가 되었다. 조금 허무한 그런 문제들이었어요, 얘네는. 예, 그래서 이 정도가 학생들이 저희에게 이제 질문 주신 내용들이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댓글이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기가 좀 길었는데요. 어쨌든 이번 시험 상당히 평소랑 조금 다르게 출제가 된 부분들이 있어요. 청해에서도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고 독해도 평소랑 좀 다르게 출제되는 경향이 보여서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나 어쨌든 여러분들 이번 시험 고생하셨고 사람마다 좀 다를 겁니다. 시험 성적 뭐 나올 때 기대해 봅시다. 아시겠죠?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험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힘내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텝스19 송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